옳지. 그 다음에 엄지 느낌. 자, 여기도 엄지 독립. 단 엄지, 엄지. 디가다 디가다단. 몸이 다 손가락. 파미레 솔 레미 파미레미 띠라라라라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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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란. 왼손 더 잡아당겨. 사운드 미리 생각해. 날개 날개 빠빠빠빠빠빠빰 엔 미레. 이제 그만할게. 자, 봐봐. 저 영상에 있는 거 봐봐.
네, 영상.
따라라라 이게 아니라 따라리란 따라라라란 따라리란 할 때 엄지 분리.
따라.
어?
네, 엄지 분리.
그거 생각하면서 끝까지 빨라지지 않고 같은 박자로 느리게.
끝까지 같은 박자로 느리게. 따라 뛰라 따라 뛰라 따라 빠.
따라리라리라리라리라리라 이렇게. 띠라리라란 따라디라리라란.
따라 따라 따라. 아, 따가.
알았지? 갑자기 변하면 안 돼.
네.
그렇게 느린으로 다 생각해서 소리를 채워서 영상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.
안 되죠. 네.
2, 2, 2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그래서 하나, 둘. 허리 펴고 한 번 더 숨 쉬고 손을 올렸는데 어깨가 편한지 보고 준비. 하나, 둘, 셋. 따다다다 이거야. 되게 오래 걸려. 알았지? 근데 그 준비하는 모습이 아, 얘는 나왔다 들어가. 이 소리 똑같아야 돼. 알겠지? 나왔다 들어가. <laughs> 천천히 준비해. 드레스가 약간 이렇게 퍼졌으면 좋겠어. 그거까지. 옳지. 그렇지. 지금 이거야. 다시. 알았지? 다시 나왔다 들어가. 자, 네 몸이 편안하면 드레스도 정리하고 준비하는 거가 오래 걸려도 괜찮으니까. 따라라. 됐어. 한 번만 더 할게. 거기까지 나왔다 들어가는 거. 첫 소리 때문에 그게 너무 중요해. 알았지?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.
그렇지. 페달 밟아보고.